아, 맞아. 그리고 아까 약, 약이 있었는데 그게 진짜 그 견과류 잣처럼 생겼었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내가 별 생각 없이 옆에 있던 쌤한테 이거 되게 잣같이 생겼다. <laughs> 쌤, 쌤 이거 되게 잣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 이랬는데 쌤이 갑자기 에? 이런 표정으로 나를 쳐다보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나도 에? 이러, 이러다가 둘 다 삼 초 동안 아무 말 없다가 아 미치겠다. 잘못 말했어요, 쌤. 그 견과류 잣 말한 거예요. 견과류 잣 알아요? 막 이러면서. 아 진짜 창피했습니다, 아까. 나는 잣 그 <laughs> 견과류 같이 생겼다고 말한다는 거를 잘못 말했어요. 음, 어쩌다 보니 다 십구 금 거네요. 잣 같은 년아 어디까지 <laughs> 가려고 그러니. 뒤지고 싶어? 그런 말은 치즈로 하는 거야. 아니 근데 말실수로 그렇게 했다고요. 저건 차마 내가 읽을 수가 없다 이 자식. 라호 씨가 누구야? 라홍이지, 라홍. 어머.
알았다, 이 잣 같은 년아.
맛있다. 맛있다. 잠깐, 클린봇 걸린 거야? 아, 너무 웃김. 아, 고소하잖아, 자기야. 너무 고소해서 놀랬네. 아.